안녕하세요. 엄마농부 이미정입니다. 오늘은 감자 순지르기와 북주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씨감자를 심으면 보통 4개에서 5개의 감자 줄기가 올라옵니다. 이 중 가장 튼실한 줄기 한두 개만 남기고 나머지 약한 줄기들은 뽑아주는 것이 필요한데, 이를 감자 순지르기라고 합니다.
감자를 이렇게 보면 얘를 고를까?
얘, 얘, 얘랑 얘,
두 개 정도만. 얘가 튼실하다, 그치? 얘 남기고 또 누구 남길까?
얘랑 얘.
아, 얘는 얘. 자, 얘들은 쑥 뽑아줘. 엄마 얘를 잡을게, 테리나. 쑥 뽑아.
이렇게?
응. 아니, 아예 이렇게 뽑아버려. 응. 오후. 됐어.
뽑았다.
응.
띠야, 이것 봐!
순지르기를 하지 않고 줄기 여러 개를 그대로 두면 감자의 개수는 많아지겠지만 알이 굵어지지 않습니다. 조림용 감자 크기의 작은 감자가 많이 나오게 되겠지요. 순지르기를 해주면 튼실하고 알이 굵은 감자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순지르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여러 가닥의 줄기 중 남길 것과 뽑아낼 것을 선택합니다. 남겨둘 줄기의 가장 아랫부분을 손으로 누르듯 감싸쥐고 나머지 줄기들을 뿌리째 뽑아내주세요. 이때 남겨둘 줄기를 잘 눌러줘야 함께 뽑혀나오지 않는답니다. 뽑아낸 줄기들을 다른 두둑에 심어주면 이곳에서도 감자가 달립니다. 남는 두둑이 있다면 한번 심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이번엔 북주기를 해볼까요? 감자 줄기가 점점 자라나면서 땅속의 감자가 땅 위로 올라오며 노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감자는 덩이줄기이기 때문에 감자가 땅 위로 노출되면 광합성 작용에 의해 녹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럼 먹을 수가 없게 되죠. 이를 방지하기 위해 감자에 흙을 복돋워주는 것이 필요한데 이를 북주기라고 합니다.
두둑이 이동하는 것처럼 이쪽으로 흙을 해주면 감자가
북주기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주변 흙을 긁어다 감자 주변을 튼튼하게 덮어주면 됩니다.
덮어진다.
순지르기를 하면서 한번 북주기를 하고 틈틈이 감자 두둑을 관찰하며 위로 올라온 감자가 있으면 북주기를 해줍니다.
잠깐만.
감자 농사는 크게 감자 심기, 순지르기와 북주기, 감자 수확하기 이렇게 세 단계로 진행하면 됩니다. 감자는 특별히 손이 많이 가지 않아 농사 초보에게도 적절한 작물입니다. 알알이 실한 감자를 얻기 위해 순지르기와 북주기 해주는 것 잊지 마세요.
애기 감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자 안 달렸어요. 뽑아보세요. 여기 하나 더 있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